안녕하세요. 고찬스피입니다. 오늘 주간 콘텐츠는 빅뱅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. 벌써 빅뱅이 이제 활동을 안 하게 된 게 한 4년이나 지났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4년 만에 앨범을 내고 이제 활동을 재개한다고 뉴스가 나왔습니다. 그런데 이제 그 빅뱅이 원래 5인조였죠. 근데 한 사람은 이번에 같이 할 수 없게 됐고, 뭐 사정에 대해서는 여러분들도 다 잘 아실 테고, 뭐 불미스러운 여러 가지 일들이 좀 있었죠. 그리고 4년 동안이나 활동을 안 하게 된 게 여러 가지 이제 일들이 있었고, 이들이 다 이제 군대를 이제 순차적으로 갔다 오고 뭐 이러면서 이제 군복무를 다 마치고, 그다음에 활동을 뭐 할 시점을 사실은 그동안은 딱 잡기가 좀 쉽지 않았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어쨌든 우여곡절 끝에 4년 만에 앨범을 내고 활동을 이제 시작한다고 합니다. 뭐 이미 녹음은 다 끝냈다고 하더라고요. 과연 어떤 노래를 들려주게 될지 이제 기대가 사실은 뭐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그동안 이제 음악적으로 워낙 그 나름 인정을 받았던 그룹이었고, 그다음에 멤버들 개개인이 개별 활동이라든지 이런 쪽으로도 상당한 인기를 좀 얻고 있었고, 또 이런 음악적인 활동 외에도 여러 면에서 뭐 많은 사람들한테 관심을 받고 있는 그룹이었죠. 뭐 패션이라든지 뭐 그다음에 미술 쪽에도 굉장히 관심을 많이 보이고, 그래서 다방면에서 여러 활동을 하면서 관심을 모았던 그런 그룹이기 때문에, 그리고 지금 현재 K-팝이라고 하는 거에 위상을 만드는데 일정 정도 크게 기여를 한 그룹이라는 부분의 면에서도 그들의 그 이번 4년 만에 나오는 앨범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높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4년이라는 공백이 생각보다 굉장히 길기 때문에, 1년도 보통은 요즘은 굉장히 긴 공백이라고 보고 있잖아요. 근데 4년 만에 나오는데 과연 음악이 새로운 그런 소비자들, 컨텐츠 소비자들을 만족시킬 수 있을 것인가부터, 그 다음에 이들도 이제 그 좋아해 주던 그런 팬들이나 팬덤들이 이제 나이가 같이 들었기 때문에 이제 젊은 새로운 10대들이 과연 이들의 음악에 열광할 것인가, 그리고 이들의 음악이 그런 트렌디함을 여전히 담고 있을 것인가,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 지드래곤이 아마 그 손석희 씨가 JTBC 뉴스룸인가 뉴스 프로그램의 앵커였을 때 출연해서 뭐 인터뷰하고 했던 거를 기억이 좀 나는데요. 그때 손석희 씨가 지드래곤한테 그 이런 트렌디함을 그 군대 가기 전에 인터뷰를 아마 해서 그런 얘기를 했나 보네요. 근데 군대 이제 갔다 와서 또 다시 활동했을 때 그런 트렌디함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한 걸로 기억이 나는데, 과연 그런 트렌디함을 여전히 가지고 있을지, 그게 쉬운 건 또 아니니까 저도 뭐 이들의 활동이나 이들의 모습이 좀 기대가 됩니다. 과연 어떤 결과를 얻게 될지 저도 지켜보고 뭐 이들의 좋은 소식을 또 다시 한번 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